안녕하십니까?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은 저와 같이 수상전 공부를 해볼 거고요. 오늘도 초급부터 중급, 고급까지 총 세 개 난이도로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초급 문제부터 풀어볼 건데 모든 문제는 다 흑차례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자, 지금 초급 문제 이렇게 총 네 문제고요. 어, 이 모양들을 보시고서 백을 잡는 수순을 찾아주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 문제부터 큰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어, 일 번 문제는 이 위에 있는 흑세점과 귀쪽에 있는 백돌의 수상전인데요. 어디부터 백의 수를 줄여가야 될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정답 바로 알아볼게요. 일단 수상전에 기본하면 바깥수부터 메워가는 거죠. 근데 이게 지금 바깥수부터 메우게 되면은 백이 꽉 이었을 때 흑이 한 수가 부족합니다. 자, 지금 흑은 네 수고요. 백은 다섯 수가 남아 있어요. 자, 이 장면에서 흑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이렇게 막 막아서 메워간다 하더라도요, 백이 그냥 바깥에서부터 하나씩 메웠을 때 흑이 그냥 잡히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는 백이 잊지 못하게 백의 수가 하나가 그냥 많아지니까 그 자리를 먼저 끊어갈 수밖에 없어요. 첫 수. 그러면 이제 백이 단수를 치게 되는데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? 아마 이 문제를 틀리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둘 거예요. 이렇게 단수치고 들어가는 돌려치기, 먹여치기가 되는 거고요. 또 회돌이의 형태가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메워서 백의 수를 줄이더라도 흑의 수가 두 수가 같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여전히 백이 한 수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자, 끊고 단수를 칠 때 이 한 점을 버리는 게 아니라 살려야 돼요. 그럼 백이 끊을 수가 없죠. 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. 지금처럼 끊은 다음에 나가는 수가 성립이 되려면 항상 이렇게 반대쪽에 일선의 돌이 있어야만 성립이 된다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문제 볼게요. 두 번째 문제는 아래쪽에는 흑 다섯 점, 이 돌이 잡히기 전에 오른쪽에는 백을 먼저 잡아야 하는데요. 자, 어떤 수순이 필요할까요? 정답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모양을 보면 지금 뭐 흑이 안쪽에서는 아예 둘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 바깥쪽에 백의 수를 줄여갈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냥 단순하게 단수치고 메어가는 거는요, 백이 먼저 뻗어서 흑이 잡힙니다. 그쵸? 흑이 여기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이을 때 먼저 흑이 잡히죠. 그래서 지금 그냥 수를 줄여가면 안 돼요. 그렇다면 흑은 어디서부터 할까요? 이것도 첫 번째 문제랑 똑같아요. 백이 있는 순간 수가 안 되니까 끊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리고 백이 나갈 때 여기서 회돌이를 치면 안 돼요. 회돌이 치면 백은 한 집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유가무가로 흑이 잡힙니다. 그래서 흑이 해야 되는 건 바로 가만히 늘어주는 수. 끊은 다음에 뻗어버리면 백은 두 수고요. 흑은 세 수로 흑이 한 수가 빠르죠.
여기까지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랑 같은 어, 결이 같죠. 자, 이제 다음 세 번째 문제 볼까요? 세 번째 문제는 귀에는 세 점, 딱 세 수 남아 있는데요. 세 수 안에 오른쪽에는 백을 먼저 잡아야 합니다. 정답을 바로 확인해 볼게요. 이 문제의 정답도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아, 첫 수는 여기부터 둘 수밖에 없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 자리가 어디냐면 바로 끼우는 자리죠. 왜냐면 이거 역시 다른 데를 두게 되면은 이었을 때 백이 네 수가 된단 말이에요. 수상전을 할 수가 없어요. 흑이 어디를 두든 간에 백이 있는 순간 백의 수가 무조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끼워서 먹여치기처럼 흑 한 점을 버려야죠. 그리고 따냈을 때 여기서 이 자리까지. 이렇게 오 번 자리를 이 위쪽으로 두게 되면 백이 아직 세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흑이 잡히거든요. 그래서 오 번을 아래쪽에 단수를 바로 칠 수 있게끔 준비 동작을 해줘야만 흑이 먼저 잡을 수가 있겠죠. 백 두 수, 흑 세 수로 끝이 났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형태의 수상전이 실전 대국을 하다 보면 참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. 특히 초급자분들, 급수 높은 분들은 뭐 어려울 게 없지만 초급자분들은 이렇게 돌려쳐서 수를 줄여간다는 거, 이게 항상 수상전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문제를 확인해 볼까요? 마지막 문제, 왼쪽에 있는 흑돌이 잡히기 전에 그 위에 왼쪽에 있는 백을 잡아야 되는데요. 어떻게 수를 줄여가야 될까요? 이 문제가 잘못하면 빅이 날 수 있어요. 빅이 나지 않게 확실하게 한번 잘 잡아보세요. 자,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문제 정답은 일단 끼우는 거예요. 뭐 그냥 들어가는 거 안 되죠. 단수 맞죠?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바로 단수 맞아서 안 돼요. 그래서 일단 끼웁니다. 이걸 끼우면 이 아래쪽 안 되고요. 여기도 백이 둘 수가 없죠. 이렇게 후퇴하는 것도 바로 단수 쳐서 백돌이 잡히게 되니까 결국 백이 둘 수 있는 자리는 딱 하나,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어요. 아마 많은 분들이, 초급자분들이 이렇게 둔 다음에 아, 이으면은 흑이 죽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재밌는 모양이 있죠. 바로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백이 이걸 따내면은 환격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사 번으로 아래쪽을 따도요, 역시 환격으로 다시 잡을 수가 있어요. 즉 지금 양쪽의 환격, 양환격이라고 하는 모양이 걸리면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. 아주 특이한 형태죠. 자, 끼워서 다시 먹여치기까지 양환격으로 백을 잡는 문제였습니다.
자, 한번 오답 수순을 하나 더 보면요. 여기서 이렇게 붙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자, 이걸 붙이게 되면 백이 이은 다음에 흑도 이어가죠. 그리고 공배 두 개가 만들어져서 빅이 생겨요. 빅이 되면은 어, 백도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반쪽짜리 성공이 되죠. 그래서 이거는 실패고요. 끼워서 먹여치기가 정답입니다. 자, 초급 문제 여기까지 네 문제 풀어봤고요. 이제 다음 중급으로 넘어가겠습니다.